고급 기술 한번 들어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운따라의 댓글 읽기 컨텐츠, 여러분들 다들 댓글을 너무 순하게 달아주셔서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건 있네. 운타라는 베인 패시브가 뭔지 모르냐 뭐? 야, 와, 이걸 왜 안 와? 그래, hi. 아, 이걸 이게 근데 베인 패시브랑 뭔 상관일까라는 생각도 해보지만 이해해. 베인 패시브 뭔지 모르냐 뭐? 알아. 상대 평타 때리면 쫓아갈 때 이속 빨라지는 거잖아. 근데 그냥 쓰는 거야. 채팅 너 모르지 하면서 쓰는 거예요. 이게 유튜브야. 가끔씩 있어, 가끔씩. 근데 재밌어요 이게. 똥과 오줌의 대결이지만 그래도 오줌이 낫다. top 베인은 똥이고 top 티모는 오줌인데 오줌이 낫다 이러고 있다. 아주 티모의 인권이 오줌이다 이거잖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댓글이 너무 순해서 재미없다가 아니라 착하신 분들이 많다 이거죠. 우리 나쁜 사람들이 없어. 티모 하는 사람들은 다 착해. 갱플랭크 점화죠?
소환사의 협곡에 갑니다.
점화 갱플. 한번 1레벨 한바탕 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부시주도권 중요하긴 해. 까꾸 까꾸
퍼스트 블러드.
캐리한다 뭐. 캐리 확정. 유충 let's get it. 자, 2판 캐리 못할시, 캐리 못할시 까비. 예, 까비. 근데 이거는 이길 수밖에 없죠. 1레벨 도란검을 가? 티모인데? 아니 평타를 어떻게 때리려고? 레전드긴 하네 생각해보니까. 설마 미드 티모에 top 가렌 생각했나 이 사람? 그런 거 같은데? 도란검은 내 머릿속에 상상이 안돼. 1레벨 술통 찍었으니까 앞에서 견제해줍시다.
판 하드 캐리 성공 시 후원한다무.
일부러 맞았어요. 아빠요! 심리전 좀 하네? 근데 경험치 먹지마. 자, 이제 라인을 여러분 여기서 쌓으셔야 돼요. 때려주시고. 귤 빠지면 다이브. 귤 빠졌죠? 좋은데? 야, 갱플 고수다. 은신하고 4렙 대 3렙 활용합시다. 집텔 타야 돼요, 갱플. 근데 점화라서 집을 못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직공까지. 텔이 없기 때문에 이러면 라인전 끝났죠?
더블 킬.
자, 이제 여기서 여러분 중요합니다.
아군이 당 적을
갱플은 집을 갔을 거예요. 안 갔으면 다이브 하면 되고 갔으니까 라인 밀면 돼. 이렇게 하고 집. 점화 갱플인데? 이러면은 CS 9대 33 광휘의 검 안 나옴. 그리고 여기서 이제 꿀팁, 마관신의 충물. 이렇게 잘 크면 마관신도 좋습니다.
딜교 한번 해줘. 충물 먹고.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유충 주도권 있어서 갱플 간다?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좀 너무 깊었는데? 근데 top은 끝났어요. 라인이 당겨져가지고 갱플이 이제 할 수 있는 건 없어. 내가 캐리해줄게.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캐리해줄게. 아니 이거 그부한테 플래시 점막 다 써가지고 내가 해줄게. 아니 정글아, 나만 믿어. 나 티모야. 티모 캐리도 좀 받아봐야 돼. 그마 사람들도. 네, 여러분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림? 누가 봐도 집 갈 것 같잖아. 여기서 역으로 집 안 가고 한 번 더 보기. 이거는 초필살기거든? 여러분들한테만 보여드릴게. 원래 집 가는 게 그냥 국룰이야. FM인데 약간 꼬았어요. 야, 와야지! 아이 Q farming 오바지 이거! 이 친구가 그래도 심리전을 좀 잘하네? 그마라 그런지 좀 잘 빼는데? 살릴 때 잘 구분하는데? 집 갔으면은 더 쉽게 푸시하는 건데 한 턴 내가 더 쓴 거야. 와! 이 와중에 나 여기 쓸까봐 이쪽에 Q 쓰는 거 봐. 원거리 안 쓰고. 자, 이거 스노우볼 굴러간다. 너 이러면 집탐 늦게 잡힌다. 자, 집을 내가 순순히 보내줄 것 같아? 너 이제 라인 못 먹어. 갱플 궁 없잖아. 가면서 이 빼주기. 한번 놀려주기까지. 이 빼주기. 그러면은 그냥 밀기. 뭔데 너? 다이브 들어간다? <laughs> 갱플 top궁! 이러면 이제 갱플은 쓸모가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는 궁을 bottom에 써야 되는데 갱플 인생 끝. 거기는 버섯밭이야 갱플아. 여기까지 어때? 갱플 상대의 정석이죠. 영역전개 버섯밭 만들기까지. 일로 와봐. 아이고 또 버섯 밟았어요. 바로 이속으로 피해버리기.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이브까지. 자, 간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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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학살 중입니다.
형이야. 어딜 뭘 그 딜계산이 될 것 같아? top 1차 밀어. Bottom 화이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집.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더 죽어도 돼. Bottom 망한 거? 아무 상관없어. Top 터졌다 뭐. 화이팅이다 뭐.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거 다 훔쳐 먹으세요. 냠냠. 돼지팀으로. 혹시 모르니까 버섯 깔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Top 또 민다 뭐? 자리를 비웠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유충으로 또 민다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뭐야?
나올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지르씨, 제가 본 민다모 봇 2차 밀 때까지 한타 안 한다모 참고 부탁드린다모. 우리 팀한테 얘기해. 본데? 알아서 4대5 잘 버텨. 형이 뚫어줄게. 근데 버티면 보상이 있을 거야. 어? 야, 잭스 잡는 각 나왔다. 보여드림. 이제 여기로 오거든요? 아, 뭐야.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일로. 나이스! 근데 이거 템 너무 잘 떴는데? 18분에 2.5코어에 혼자 제압골 1000원 걸렸는데요? top 3렙 차이. 야, 트리야! 가자, 2인 바론! 2인 바론 기억. 레오나님, 와주실 분. 이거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나 모르겠거든? 간다! 그레이브즈! 빨리 와! 야, 안 와놓으면 우리 죽어! Nice. Good job. 버서틸 개세요. 여기까지. 여러분 어때요? 한타 안 하는 티모. 약오르지? 오히려 사이드 가는 게 더 무섭다니까? 나 게임 끝내? 안 오면? 나 무시하는 거야?
적의 억제기를
티모 무시할 거냐 뭐? 티모 무시할 거냐 뭐?
전설의
티모 도망친다 뭐? 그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나 16렙 아기 티모야!
지배자
<laughs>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
나 타워 좀 칠게.
따가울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만. <laughs> 야, 너무 잔인한가? 좀 미안한데 이제? 블루 먹자. 너무 미안해. 근데 어떡해. 성장이 이렇게 됐는데. top 갱플했으면 맞아야지.
적을 처치.
자, 타워 밀어주시고. 야, 나 좀 때려보자. 너 일로 와봐. 실명. 버섯. 저것도 잡았어? 라바돈. 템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캐리! 갱플랭크 상대는 요런 느낌으로. 펍을 먹었는데 캐리했잖아. 님들 내가 말했잖아요. 처음에 캐리한다고. 다음 판 let's go. 오늘 출발이 좋은데? 운타라 방송 그만 봐야겠다 뭐. 어제 엄마가 뭐 물어봐서 대답하는데 알겠다 뭐 이럴 뻔했. 야, 이게 부끄러워? 그냥 나 하는데? 친구들한테도. Hi, 반갑다 뭐. I am 티모.
Top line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can win. We can eat 유충 so easy jungle meat. 이게 약간 우리 금화 큐의 가방끈이야. 근데 다 알아들어. 이게 포인트야. 이 정도면 다 알아들어요. 우리는 오히려 완벽한 영어를 더 못 알아들어. 일로 와 이렐리아. QQQ 쓰지마. 어디서 나올 거야? 하나만 골라봐. 아, 왜 안 나와? Hi? 아, 씨, 집공 못 터뜨려서 좀 화나거든? 내 분풀이 대상이 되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먹지마!
둘, 셋, 넷!
아, 나 경험치 먹어가지고 신났네, 이를. 실명 박아서 deny 해주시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다음 라인 dive. 어딜 감히.
적을 처치.
나는 이거 집 끝까지 가. Hi? 너 여기 있잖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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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laughs> Hi?
적을
아! GG요, 이렐님. 텔 탔는데 죽으셨습니다. 웨이브 인생 날라가셨어요. Top. 붐. 야, 저리가. 나 없어! 후후! 정글 붐. 이거예요, 여러분. 이게 티모다모. 경험치 손에 한 마리도 안 봤어. 이렐리아 3레벨이다모? QQQ 쓰는 순간 나랑 싸우자는 걸로 알겠다모? 자, 철거 한번. 맞겠냐? 오히려 여러분 이거 수치인 거 아시죠? 이렐리아가 타워 앞에서 QQQ stack을 하고 있는데 못 들어온다? 이거 이렐 자존심 상하는 거야.
당했습니다.
Hi. 너 3렙? 나 6렙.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안 맞아. 그거 보였다. 이런 그냥 즐겨. EP하고 툭툭툭. 너 앞에서 나한테 궁 써봐. 너 어차피 못 쓰잖아. QQQ 타봐. <laughs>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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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하잖아. 한번 알려줘. 그리고 리셋. 그리고 버섯. <laughs> 지우다가 버섯 밟았어. 레전드. 우리 팀 아래쪽 사일러스가 많이 망했는데 아, 잠깐만. 아, 야, 나 이거 실수했다, 실명. 아, 미친 실수. 까비. 아, 근데 내가 실수하면 이 판 못 이기는 게임이었는데 미드가 너무 망해서. 자, 이번에 여러분 고급 기술 한번 들어갑니다. 이거 아직 잘 오픈 안 하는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예요, 고급 기술. <laughs> 뭐야 이래라? 근데 이거는 나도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랜드마스터 200점 큐입니다. 근데 상대가 나잖아. 어떡해. 뭐 저렇게라도 해야지. 이렐 노텔. 아, 근데 진짜 이거 인생 망했는데 이렐리아? CS 150. 야, 캐리야, 민석이 방송 켰어? 아, 죄송합니다. 예, 조용히 하겠습니다. Hi. Wow. <laughs> 근데 이거는 우참 못할 수가 없어. 민석아 미안해. 이거는 우참이 안 돼. 어떡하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건 뭔 일이야? 오히려 좋아. 집은 왜 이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야, 우리 집 뭐 왜 불났냐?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는 또 왜 죽어 여기서? 오히려 좋아. 그냥 받아 먹어. 쌈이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 이게 써렌이야?
적이
아니 애들아, 야, 이걸 내가 줘야 돼? 아니, 와, 아니 이걸 이렐이 이겨? 이걸? 난 이걸 져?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어라. 와, 저마 잡았다. 좋은데? 아, 아니 이렐리아가 여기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일 11렙이었어? 나 이제 봤네? 아, 렙업해. 억제기 주고 16 찍어. 좋은데?
적을
어, 좋은데?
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좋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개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와라 너. 여기까지. 버섯 깔면서 앞에 거 보면 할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여주냐? 뭐 어떻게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 아깝다. 레벨 다 따라왔어. 사일 15렙이야. <laughs> 아니 이거 이제 내가 딜만 하면 그냥 진짜 다 죽어. 아니 오레이디잖아, 오레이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야. 아하! 나이스! 너 방금 0.5 캐리야. 좋았어요. 방금 캐리아 같았어 너.
적을
이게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꽁kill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먹어, 바로 먹어야 돼. 빼, 빼, 빼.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데캡까지 500원! 야, 나, 라중모, 라중모, 사이라! 아니, 너 기분 좋은 건 아니, 이거 CS 싸움 하고 싶지 않아, 나 너랑. 아래로 빼봐, 아래로 빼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명! 실명 넣어놨어!
더블 킬.
나이스. 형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는 복 갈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거 억제기까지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낼만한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가볼래? 아, 스탑, 스탑. 3,000원 있어!
아군
아하, 안 해도 되는데. 신발 팔고 마간신 가자, 이제. 장로 때 가자. 천천히 앞에서 먼저. 이길 수 있어. 천천히 해. 앞에 거 먼저.
적을
끝내! 나이스! 야! 에헤! 어디서 개짓거리야? 그레이브즈야? 형 간다? 너 재밌냐? 일로 와봐.
파괴했습니다.
일로 와봐. 형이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Hi. Hi, 나 티모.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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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전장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Nice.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하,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요. 상대가 4AD라서 할만했다. 이러면 티모 캐리 되잖아. 무난하게 16렙만. 야, 민석이 방에 내 채팅 도배된다고? 아, 이거 나 진짜 조용히 할게요, 여러분. 근데 이번 판 흥분을 주체할 수가 없었어.